안녕하세요, 띠랑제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이거를 한번 제작해 볼 거예요. 통에 있으면 이렇게 흘러 있는데 꺼내볼게요. 탱글탱글한 거예요. 이게 저출처이고 <clears throat> 이거 만드는 영상을 찍었는데 근데 그게 삭제해버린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조금 굳었어요. 원래 아까 전에 완전 잘 흐르고 그랬는데 지금 조금 굳었어요. 이렇게 되게 탱글탱글한 점토가 있어요. 오늘은 요거 한번 제작해 볼 거예요. 일단 이거는 섞을통에 넣을게요. 아니, 이거는 보관할 통에 넣을게요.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준비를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일단 섞을 통, 다음에 <clears throat> 섞을 컷, 핸드크림, 물, 아이클레이, 그다음에 소다, 이 정도만 준비해주세요. 일단은 섞을 통에 아이클레이를 소량 떼어서 넣어주세요. <clears throat> 저는 아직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조금만 해볼 거예요. 일단 아이클레이 소량을 이렇게 반죽해서 넣어주세요. 그러신 다음에 물을 1:1 비율로 넣어주세요. <clears throat> 대충 예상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. 이제 이거를 잘 저어주세요. 물이 흡수할 때까지 잘 저어주셔야 해요. 손으로 이렇게 저은 게 가장 빠를 거예요. 잘 저어주세요. 이렇게 잘 저어주세요. 잘 젓고 올게요. <clears throat> 네, 이 정도 해주시면 돼요. 조금 아이클레이 양이 많이 나왔는데 이것보다 좀 더 적게 했으면 <clears throat> 더 좋았을 것 같은데, 네, 이 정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<clears throat> 왜냐하면 이게 완전 조금만 했더라도 이렇게 안 묻어요. 완전 조금 했더라도 나중에 이게 양이 완전 많아져요.
이렇게. 이것도 원래, 요거 원래 양이 한 아이클레이를 요 정도 넣었는데 이렇게 2배로 늘어난 거예요. 근데 오늘 조금만 넣어도 <clears throat> 괜찮아요, 이거. 자, 이제 여기다가 완전 이렇게 됐잖아요. 요것도 액체 점토이긴 하지만 여기다가 핸드크림을 넣어주세요. 1대1 비율로 엄청 많이 넣어요. 이 정도 넣어주세요. <clears throat> 하신 다음에 잘 저어주세요. 아이클레이가 녹아야지 정상일 거예요. 이렇게 잘 녹도록 섞어주신 후에 이렇게 핸드크림이 들어가야지 부드러워져요. 그 다음에 소다를 넣어주세요. 한 방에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고 조금씩 계속 넣어주는 거예요. 그래야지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물풀 없이 만드는 거예요. 물풀도 떨어지고 그다음에 딱풀도 다 떨어졌어요. 당분간 사러 갈 건데, 갈 거긴 하지만 지금 현재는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잘 저어주시고 또 소다를 넣어주세요. 저어주세요. 이제 좀 뭉치려고 하죠? 이게 벽에서도 이렇게 차차 떼어주실 거예요. 처음에는 아까도 이렇게 잘 흘렀어요. 근데 잘 흘렀는데 조금 굳다 보니까 이게 양이 완전 많아졌죠? 아까 조금밖에 안 했는데 소량만 한다고 했잖아요. 이게 몰드 실리콘 뜰 수도 있어요. 액상 실리콘을 만들 수도 있어요. 근데 거의 액상 실리콘 만드시는 분은 목공풀을 사용하시잖아요. 네, 목공풀 없이. 이렇게 손에는 안 묻어요. 네. <clears throat> 냄새도 좋고 완전 잘 흘러요.
요거 따라 하실 분은 꼭 출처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게 저출처예요. 진짜 100% 저출처일 거예요. 진짜 이거 만드시는 분을 못 봤어요. 제가 많이 동영상을 보는데 만드시는 분은 못 봤어요. 이렇게 탱글탱글해요. 손에는 절대로 안 묻어요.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완전 좋으실 거예요, 이거. 저 출처가 나올 때 정말 기쁘고, 그런데 조금 얘가 안 좋은 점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안 좋은 점은 없는 것 같아요. 손에도 안 묻고 물도 떠지고 잘 흐르고, 근데 안 좋은 점은 잘 모르겠어요. 요건 다 좋은 것 같은데 탱글탱글한 것도 있고, 근데 랩도 되고 풍선도 부러지더라고요. 아까 전에 빨대 쓴 게 마지막이었어요. 그래갖고 지금 풍선을 못 불어드려요. 잘 흐르고 액상 실리콘도 되는 액괴인데, 이 액괴는 안 좋은 점이, 제가 이거 아까 전에 지은 이름이 있는데 순두부 액괴예요. 이게 순두부처럼 말랑거리고 그다음에 색깔도 순두부고, 그래서 순두부 액괴라고 지었어요. 순한 순두부 액괴. 이렇게 잘, 잘 늘어나고. 그러면 이제 아까 만든 거랑 요거하고 합쳐볼게요. 손에 안 묻어요. 물기 하나도 안 묻어요. 요거는 조금 굳어서 조금 순해졌는데 얘는 지금 완전 물 같아요. 요거는 좀 돼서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얘도. 하고 잘 저어줄게요. 잘 섞어줄게요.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완전 좋죠, 이거. 딱 풀이랑 그런 것도 안 들어가고, 제가 볼 때는 다 딱풀이나 이게 들어가더라고요. 이민영님이 그 딱풀을 넣어서 완전 탱글한 액괴를 만들었는데 출처가 그분 출처라고 하네요. 근데 그거를 봤을 때 완전 탱글해서 좋을 것 같았는데 근데 전 딱풀이 없어가지고 사서 한번 만들어봤는데요. 별로더라고요. 근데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저 생각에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이게 냄새도 좋고 뭐 손에 아니 몸에 안 좋지도 않아요. 물하고 그다음에 물하고 핸드크림이 들어갔잖아요. 딱풀이나 물풀이 안 들어가서 얘가 몸에 좀 더 좋을 것 같고 더 탱글탱글한 것 같아요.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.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